다음 소식입니다. 올 한해 애향 봉사활동과 다양하게 추진한 사업들을 보고하고 고향 이웃이 한자리에 모여 친목을 다지는 함남 영흥군민회 제육십 회 정기총회가 시월 십이일 이북오도청 강당에서 개최됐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육십 차 정기총회를 시작하겠습니다. 그 정지욱 회장님의 개회선언과 참석하신 내빈 소개가 있겠습니다.
지금으로부터 함경남도 영흥군민회 제육십 차 정기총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날 행사는 정지욱 군민회장, 염승화 중앙도민회장, 한정길 도지사, 박태극 전 도민회장, 심경모 함남장학회 이사장을 비롯해 군민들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경례. 다음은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십시오. 다음은 정지욱 국민회장님의 대회사가 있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올해 육십 번째 영흥군 정기총회를 맞이하였습니다. 어른들께서 남겨주신 군민회와 장학회 그리고 수림원을 보면 참으로 할 일이 태산같이 많다는 생각이 들곤 합니다. 앞으로 없는 사람이지만 이 세, 이 세들을 더 모아서 군민회를 보다 더 튼튼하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이 자리에서 국민 여러분들께 제가 하였던 약속 몇 가지를 계속 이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군민회에서 최근에 있었던 일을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안, 안 보이시는데 장흥면에 유영주 선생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과거에는 군민회 활동을 하셨었는데 지금은 연세가 구십일 세가 되셨답니다. 그러나 얼마 전에 어떠한 불의의 사고를 당하시고 이제 인생을 정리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하셨던 모양입니다. 그 어르신께서 자리에 누워서 이 생각 저 생각을 하시다 보니까 우리 영흥 군민회가 생각이 나서 재산을 정리해서 저한테 군민회 사무실에 찾아오셨습니다. 자기야 수표 한 장을 저한테 맡기고 가셨습니다. 제가 그랬습니다. 자녀분들은 어떡하시고? 그랬더니 다 정리하다 보니까 불과 요만큼밖에 못 가져왔다. 창피하니까 절대로 누구한테 얘기하지 말아달라 했지만 공개적으로 말씀드릴 수밖에 없, 없습니다. 그분께서 장학회 기금을 갖다가 작은 금액이지만 쾌척하고 떠나셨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꼭 나와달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자리에 지금 안 보이십니다. 장흥면의 유영주 선생님이십니다. 그분께 좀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지금 자리에 오시, 계시지 않았지만.
또 국민의 여러분들께 한 가지 또 보고사항 드리겠습니다. 우리 장학회 얘기입니다. 우리 장학회는 천구백구십 년대에 창, 창업을 해서 현금만 보유하고 있다가 지금 현재는 형편없이 쪼그라들고 말았습니다. 이제라도 일부 금액을 약간 전용을 해서 조그만 상가 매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현금 자산은 우리가 가진 것이 얼마 안 되지만 재단법인이라서 돈 쓰기가 참 어렵습니다. 황정임 선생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인간은 개인적인 존재인 동시에 집단적인 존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영흥군민이라는 터에서 우리 국민 모두가 아우러지면서 통일의 그날을 만들어 나갑시다. 우리가 영흥 땅을 밟는 그날, 우리 모두 영흥강을 바라보며 호도반도에서 동해반, 동해 바다를 향해 고향 수복 만세를 외치는 날을 만들어갈 것을 당부드립니다. 이제 본격적인 환절기입니다. 항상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라며 오늘의 대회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염승화 도민회장님의 표창장 수여와 격려사가 있겠습니다. 표창장 제천칠백일 호 함경남도 영흥군민회, 영흥군민회 영흥읍민회장 정태언. 귀하는 평소 투철한 사명감과 남다른 애향심으로 함경남도 중앙도민회 발전에 크게 기여하였으며 특히 영흥군민회 육성 발전에 물심양면으로 헌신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십이일 함경남도 중앙도민회 회장 염승화.
존경하는 영흥군민 여러분, 그동안 안녕하셨습니까? 한정길 지사님, 우리 내귀빈 여러분, 도민의 임원, 자문위원, 고문님, 시군민회장님, 명예시장 군수님, 대단히 감사합니다.
염승화 함남중앙도민회장은 격려사에서 일 세대를 중심으로 전 세대가 화합 단결하여 영흥군 전통을 이어가야 하고 군민회를 이끌어갈 임원들도 이 세대가 주축이 되어 도민사회에서 모범적인 군민회로 발전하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제육십 차 영흥군민회 정기총회를 축하하는 뜻깊은 이 자리에서 격려사를 드리게 된 것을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영흥군은 함경남도의 남부지대에 위치하고 있으며 군 중앙부를 통과하는 끝으로 통일의 그날까지 오늘 참석하신 모든 분들과 국민 여러분의 건강과 가정의 행운이 충만하기를 빌면서 이만 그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한정길 도지사, 도지사님께서 표창장 수여와 축사가 있겠습니다.
표창장 이공일구 다시 육십오 호 영흥군민회 고령면 전임면장 김병식. 귀하는 평소 투철한 사명감과 애향심을 발휘하여 영흥군민의 발전에 이바지하였으며 더욱이 도민들의 화합과 나눔의 헌신으로 봉사하는 등 도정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지금도 기기가 있어. 그리고 자리를 교체해가지고 이렇게 놓는 이게 이게 이렇게 싸가지고
이천십구 년 시월 십이일 함경남도 도지사 한정길.
충남도 완전 여기 교체하고서 또 이 한 군데 이 개새끼들.
화창한 가을날 개최되는 영흥군민회 정기총회에 염승아 중앙도민회장님을 비롯한 많은 도민회 임원, 시군민회장님들과 함께 참석하여 국민 여러분들을 직접 뵙고 인사드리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한정길 도지사는 축사에서 영흥 군민으로 자긍심과 뿌리의식을 갖고 이제 고향 가는 날이 멀지 않았으니 항상 건강하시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더 잘 알다시피 설레는 마음으로 운당정에서 기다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정지훈 명예군수님의 인사말이 있겠습니다.
오늘 각 면민회별로 이렇게 또 좋은 시간을 가질 텐데 오늘 가지면서 서로 단합하고 또 서로 많은 이야기를 나누면서 화목하게 지내는 그런 시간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많이 참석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은 북한전략센터 대표로 계신 강철아님의 인사말이 있겠습니다.
어, 저는 이제 평양에서 출생했지만 그 저희 할아버지가 그 정치범으로 이제 잡혀가면서 그 함경남도 요덕군, 어, 그 당시에는 요덕면으로 돼 있었죠. 그래서 요덕군에 위치한 아, 북한의 정치범 수용소에 아, 구 년 팔 개월 동안 있었고, 어, 약 한 오 년간을 또 요덕에 있었기 때문에 어, 제가 십오 년 동안 이제 요덕에서 살았습니다. 어, 사실 제가 대한민국에 온 지 한 이제 이십오 년째 되고 있는데, 어, 저는 이제 북한을 탈출할 때, 어, 저희 목표는 그 요덕 수용소를 해체시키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어, 제가 이제 대한민국에 살아보니까, 어, 결국 이제 김씨 왕조는, 어, 멸망할 때가 왔다. 응? 그러니까 이미 지났죠, 사실은. 이미 십오 년 전, 이십 년 전에 망했어야 될 그 김씨 왕조가, 어, 안 망한 이유는 저는 대한민국의 잘못된 일부 세력의, 어, 대북 정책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닌가, 그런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대통령을 보니까 과거에 노무현, 김대중 대통령은 그래도 조금 선생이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요새는 아주 정신 나간 것 같아요. 완전히.
특히 이날 행사에는 북한 이탈주민 강철환 북한 전략센터 대표가 북한의 실상에 대하여 강연을 하고 기념
저는 대한민국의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어우, 숫자가 일당백이네 다.
촬영을 가졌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영흥 국민의 만세!
이상 오늘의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